사무엘상 십칠 장에 가면은 다윗이 이제 달려오는 골리앗을 향하여서 다윗도 달려가면서 이런 말을 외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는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선언하면서 그 많은 군대와 그 많은 군대의 제일 앞장서 있는 거대한 거인인 그 골리앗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실 거다. 이것을 선언하면서 다, 다윗은 달려갔습니다. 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고대 시대 이후로 가장 오늘날까지 한 나라나 한 민족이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위기는 여러분 무슨 위기일까요? 전쟁이요, 전쟁. 음. 물론 경제도 파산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나라에 무슨 전염병이 온다든지 이것도 물론 큰 문제예요. 그런데 전쟁만큼, 그것도 한 나라가 다른 나라와 전면적인 전쟁을 벌여서 이 전쟁에서 이기면, 이기면 이제는 승리하여서 그 나라를 지배하거나 그 나라의 좋은 것을 다 차지할 수 있지만은 만약 지게 되면은, 지게 되면은 모든 백성들이 하루아침에 노예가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보십시오. 고려 말에 몽고와 전쟁에서 지고 나서 제일 먼저 수탈당한 것이 뭡니까? 여자예요, 여자. 약 한 육십만 명의 여자들이 이 고려 땅에서 몽골까지 거리가 얼마예요? 그 먼 거리로 육십만 명의 엄청나게 많은 여자들이, 그 꽃다운 처녀들이 끌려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병자호란에서 남한산성이 무너지면서 왕이 항복하면서 제일 먼저 그때 일어났던 일 또한 공녀예요, 공녀. 여자를 끌고 왔습니다. 그 꽃다운 여자들이 한 오륙십만이 끌려갔다고 병자호란 때도 그렇게 사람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선이 망하면서 이제 을사보호조약을 체결하고 드디어 천구백십 년도 합방을 하면서 그 후에도 가장 많은 희생을 당한 것이 바로 종군 위안부로 끌려간 여성들, 그리고 학도병들, 젊은 청년들이 다 전쟁터나 위안부로 끌려가서 얼마나 수탈당했습니까? 나오라면 나오고 보내달라면 보내주고. 여러분, 그게 전쟁에서 진, 진 운명이에요, 운명. 그래서 가장 큰 고려 이래로 지금까지 가장 큰 한 나라가 당할 수 있는 큰 위기는 전쟁 앞에 서는 거죠. 전쟁 앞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 말씀은, 이 말씀은 다윗이 지금, 다윗이 지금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서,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서 지금 그 직전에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배경으로 이 시가, 이 노래가 불려진 거예요. 음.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도 보면은 전쟁 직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장면들이 이미 성경 속에 등장하는 거죠. 사무엘상 칠 장에 가면은, 사무엘상 칠 장에 가면은 블레셋 군대가 이제 쳐들어왔을 때에 사무엘이 이제 백성을 이끌고 나가서 전쟁터에 나갑니다. 그래서 눈앞에 이제 블레셋 군대가 지금 쳐들어오고 있는데도 사무엘은 하나님께 제사 드린 일을 먼저 집행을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두려워하지만은 사무엘은 바로 젖먹는 어린 양을 잡아서 거기서 번제로 먼저 드리는 거죠. 바로 그 전, 어, 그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뇌성병력을 일으켜서 그것을 블레셋 군대에 때리는 거죠. 그래서 그 군대가 다 흩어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십삼 장에 가면은, 사무엘상 십삼 장에 가면은 또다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이때는 사울이 왕일 때예요. 음. 사울이 군대를 이끌고 나갔는데 블레셋 군대가 개미떼처럼 몰려오는 거예요. 어. 그때 사무엘이 내가 가서 제사를 지미하겠다. 그러고 나서는 전쟁에 너희들이 나가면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사무엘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울 왕이 믿음이 없으니까 이 적군들이 개미떼같이 이제 몰려오는 것을 보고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는 거죠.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제사장이 드려야 될 그 제사를 이 사울 왕이 제물을 가져오도록 해서 자신이 제사장도 아니면서 제사를 드려버리고 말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책망을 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왕 세웠음을 내가 후회한다. 이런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들으면서 이제 내 마음에 합한 내 이웃에게 너의 왕직을 주겠다. 이제 너는 끝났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고대시대 때부터 이 전쟁에 직면하여서, 전쟁에 직면하여서 온 국민들과 그리고 온 군사들과 특히 왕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것은 고대 시대 때부터 이것은 신앙의 사람들은 계속적으로 있어 왔음을 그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성경으로 이제 돌아와서 오늘 이 이십 편은 바로 다윗의 시로서 다윗이 어떤 그런 역사적인 배경인지 이 본문에서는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에 가장 큰 대적을 꼽으라고 한다면은 사무엘하 십 장에, 십 장에 모압과 아람의 연합군대가 이제 쳐들어오는 그 전쟁이 있습니다. 그 전쟁에 다윗의 생애 가운데에 가장 큰 대적으로서 그렇게 역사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배경으로 이 시가 지었다고 그렇게 학자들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먼저 여기서 환난 날은 큰 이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있는 전쟁으로 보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날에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여기서 너는, 너는 바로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의 구조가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이 다섯 구절의 이 시는 이제 모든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제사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 이제 찬송을 올려드릴 때에 백성들이 먼저 합창을 하는 장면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예요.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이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왕 당신에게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이 찬송을 지금 백성들이 지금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바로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은 항상 동격으로 사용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왕의 이름을, 다윗의 이름을 높이 든다는 것은 바로 그의 승리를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지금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음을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여기서 성소와 시온은 같은 의미예요. 바로 다윗이 이 시온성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이동해 왔지 않습니까? 법궤를 이동해 왔고, 그리고 그 지성소, 그 지성소 안에 지금 법궤가 모셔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온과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상징하는 법궤를 상징하는 그 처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께서 다윗 왕 당신을 도와주고 그리고 당신을 붙잡아 주기를 원합니다. 이 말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백성은 또 이렇게 찬송을 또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백성들이 이제 왕이 전쟁에 임하기 전에, 전쟁에 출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 제사, 여기서 소제와 번제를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제는 보통 곡식의 가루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지 않습니까? 이거는 독립적으로 보통 드리지 않아요. 번제를, 짐승을 이제 불태워 드릴 때, 번제를 올려드릴 때에 보통 함께 이제 그 곡식 가루를 같이 넣어서 태워드리는 이 소제가 함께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백성들이 지금 왕이 드리는 소제와 번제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길 원합니다. 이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 의미는 뭔가 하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열납하신다는 의미는 뭔가요? 그것은 바로 제사를 드리는 그 당사자, 제사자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그 의미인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에서도 아벨과 가인의 살인에 있어서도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다는 의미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성들이 지금 간절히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이여, 우리 왕 다윗의 제사를 받아주십시오. 이 의미는 주님, 우리 왕 다윗을 하나님께서 용납해 주십시오. 받아주십시오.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제사와 그 사람을 받는다는 의미의 본질은 뭘까요? 그 본질은 하나님과 지금 바른 관계 안에, 하나님과 그 사람 사이에 어떤 죄와 어떤 허물이 가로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 있다는 것이 그 사람을 받아주는 거고 그 사람의 제사를 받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에게도 오늘날 적용할 때 그대로 적용이 되죠. 그죠? 여러분, 교회 와서 이제 새 양복을 입고, 어? 그리고 헌금을 가지고 와서, 그리고 단정히 앉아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주십니까? 그 사람을 받아주십니까? 아니에요. 어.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 있을 때 주님이 그것을 받으시는 거죠. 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기 초두에 제일 먼저 우리가 한 주간에 우리 삶을 우리가 회개하면서 참회하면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이렇게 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배에 있어서, 예배에 있어서 이 공동체적인 이 참회의 기도는 매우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기 전에 대표 기도자가 기도하기 전에 그냥 공동체적으로 그냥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허물과 죄악을 이제 주님 앞에서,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투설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죄악을 이제는 치워버리는 그 사유함을 얻는 시간이 바로 공동체적으로 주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그 시간이에요. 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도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힘을 다하여 준비해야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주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그 죄와 허물이, 그것을 치워버리는 그 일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바로 뭔가 아닐까? 회개를 잘하는, 회개를 잘하는 사람, 참회를 잘하는 사람. 그래서 주님께서 그 사람의 양심과 내면에 뭔가를 깨닫게 하셨다고 한다면은 즉각적으로 그것을 참회하는 그런 경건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 주님을 깊이 만나고 또 신앙에 놀라운 진보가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에요. 어. 그런 예민한 영적인 예민함을 가져야지. 그리고 예민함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회개를 하고 참회를 하고 죄악을 쌓아두지 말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우리를 주님께서 친근하게 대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회개의 사람의 특징이 바로 뭔가 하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사실 그리스도의 연합, 하나님과 연합의 생명이 바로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예요. 그 사람이 목사고 그 사람이 장로고 그 사람이 수십 년을 교회를 다니더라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없이 형식적인 관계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아무런 경건의 능력이 없는 거예요. 오늘 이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오늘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우리 왕의 소제와 우리 왕의 번제를 받아주십시오. 이걸 지금 오늘 탄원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절에서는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서는 너는 계속 이 이인칭 이 대명사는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왕을 향해서 지금 기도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사절에서는 이제 하나님이여, 왕의 마음의 소원을 허락해 주십시오. 왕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전쟁터 나가는 이 왕에게 소원이 뭐고 계획이 뭐겠습니까? 음, 승리하고 돌아오는 거죠. 음, 승리의 개가를 이제 돌아와서 울리는 그 이상의 소원이 어디 있고 교, 계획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백성들이 하나님의 우리 왕을 도우시고 우리 왕의 승리를 주시고 우리 왕이 계획하는 바를 다 이루어 주십시오. 이 기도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절 마지막으로 우리가 당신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하나님께서 전쟁의 승리를 주시고 계획한 바를 이루어 주실 때에 이제 모든 백성들이 승리의 개가를 함께 부를 것이며, 그리고 이제 깃발을 주님 앞에 높이 세우겠다.
이것을 백성들이 지금 노래를 하고 간구를 지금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백성들의 노래를 한다면은 이제 이 육 절은 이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 드려지는 이 제사 가운데에 드디어 백성들의 노래에 대해서 제사장이 화답을 하는 거예요. 육 절은 이제 제사장이 드디어 이제는 백성의 노래 소리를 듣고 나서 화답하는 내용이 이 육 절인 것입니다. 육 절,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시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로다. 이제 백성들의 찬송을 모두 듣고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복을 빌면서 승리를 빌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이제 제사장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내가 아노니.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께서 기름 부음 받은 종, 바로 그 종 왕에게 이제 주님께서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겠다. 두 번째로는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로다. 이제 이 왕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거룩한 하늘에서 이제 왕에게 승리에 관해서 응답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지금 제사장이 선포하는 거예요. 음, 백성들의 찬송에 대해서 이제 선포하면서 화답하는 내용이 바로 이 육 절인 것이죠. 그리고 칠 절을 살펴보면은 이제 백성들이 또다시 찬송을 합니다. 백성들이 또다시 찬송을 할 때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러분, 다윗 시대에 있어서, 그 고대 시대에 있어서 전쟁에서 최고의 병기는 오늘 여기서 다윗이 언급하고 있는 어떤 사람은 병거를, 그러니까 전차를 말하는 거예요. 말이 이끄는 그 전차를 말하고, 어떤 사람은 말, 그러니까 말 위에서 싸우는 기마전, 그죠? 기마. 그래서 그 당시는 전차와 말이 최고의 무기체계죠. 최고의 무기, 무기체계. 음. 그러니까 이 전차와 이 말을 타고 싸우면은 다리로 뛰어다니면서 싸우는 이 보병들하고는 게임이 안 되는 게임이. 음. 여러분, 오늘날 보세요. 오늘날 세계 최고의 이 하늘에서 이 하늘의 제공권을 장악하는 세계 최고의 전투기가 뭡니까? 에프 이십이 랩터, 그죠? 음. 랩터는 이 지구상의 어떤 전투기도 그 랩터를 격추시킬 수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랩터를 가지고 이제 모의 전쟁을 했는데, 모의 전쟁을 했는데, 그 랩터보다 한 기종 떨어지는 것이 에프 십육, 뭐 에프 뭐 이런 기종들이지 않습니까? 그 비행기랑 공중전을 모의 시뮬레이션 했는데, 그 랩터 에프 이십이 한 대가 그 아래 기종 이백 대를 격추시키는 거예요. 이백 대를 격추시켜도 이 랩터를 격추를 못 시켜. 그러니까 이 한 대가 뜨면은, 이 한 대가 만약 평양 상공에 딱 뜨면은 이 비행기를 절대로 격추시킬 뿐만 아니라 만약 북한에 있는 비행기가 한 대라도 뜨면은 절대로 살아서 돌아가지 못, 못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무기체계라는 것이 얼마나 전쟁의 승패에서 중요한지 오늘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보십시오. 그 시대에 어떻게 하면은 전차를 구입하고 어떻게 하면은 보병이 아니라 말을 타고 싸우는 기병을 만들 것인지 그 당시에 왕들이 다 무기체계에 다 관심이 있었는데 오늘 다윗의 고백이 뭔가요? 어떤 사람은 병거를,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라. 여러분, 이것은 다윗의 경험이에요. 이미 왕이 된 지 여러 해 만에 지금 암몬과 아람의 연합군대와 싸운다고 한다면은 그는 일찍이 골리앗과 전쟁을 할 때, 골리앗과 싸움을 할 때에 골리앗은 거대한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은 이 다윗이 달려갈 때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는 창과 칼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여호와 이름으로, 그러면서 돌멩이를 집어던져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다윗은 일찍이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서 골리앗을 쳐 죽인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전차를 의지하지만 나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것을 여기서 담대하게 선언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에 오늘 팔 절 보십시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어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의지하는 자는 엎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다시 일어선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오히려 말을 의지하고 병거를 의지하는 그 인생은 넘어지고 엎어짐을, 그것을 오늘 다윗이 자기의 생의 경험칙상으로 경험으로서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제 모든 이 찬양의 마지막 마침표로서 구 절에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간절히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온 백성들이 하나님, 우리 왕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탄원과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이 간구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 시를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해 보면은 우리 인생에도 전쟁과 같은, 내 인생의 운명이 뒤집어지고 내 인생이 끝날 것 같은 이 전쟁과 같은 일들을 우리가 수시로 우리가 만나지는 않더라도 우리 인생에 한두 번은 반드시 누구든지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도 그런 일을 당할 수가 있고 때로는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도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정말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 다윗도 전쟁 준비를 왜 하지 않았겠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겠죠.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기, 식량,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지만은 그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때에 진정으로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이 다윗도 알았고 백성들도 알았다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 전쟁과 같은 일을 우리 인생에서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태어나고 나서 이런 중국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사태를 전 세계적으로 경험해 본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차 대전 이후에 처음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이후에 최대의 경제적인 어떤 파국이 올 거라 그러고, 여러분, 아무튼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는 이런 일이 최초예요. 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코로나 십구가 아니라 이제는 코로나 이십일이, 이십이 생기고 이십일이 생기고 이십이가 생겨서 진짜 이 전 지구의 인구수가 십분의 일로 감, 감소될지도 몰라요. 아무도 예측할지 모릅니다. 음. 여러분, 그리고 이런 거대한 질병이 지나가고 나면 보통 좋은 일들이 역사 속에 별로 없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그죠? 천구백십팔 년 일 차 대전이 끝나는 그 해에, 일 차 대전이 끝나는 그 해에 스페인 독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육천만에서 팔천만 정도가 죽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 보다가 벌써 백 년 전이니까 의학이 떨어지니까 많이 죽은 거예요. 음. 그러고 나서 그 스페인 독감이 지나가고 나니까 경제적으로 전 세계가 얼마나 다운됩니까? 그죠? 그러면서 십 년 후에, 십 년 후에 대공황이 오는 거죠. 음. 전 세계 대공황이 오면서 불안하고 정권이 불안정하고 사람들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히틀러 같은 인간, 무솔리니 같은 인간, 일본의 군국주의 같은, 스탈린 같은 인간, 이런 괴물과 같은 독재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출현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계대전이 터져버린 거죠. 엄청난 재앙이 일어나는 거죠. 음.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학자들이 지금 이 코로나 십구 이후에 도대체 어떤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음. 또 제삼 차 세계전쟁이 일어날지 어떤 경제적인 공황이 올지 모릅니다. 음. 하나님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므로 오늘 이십 편 이 말씀, 전쟁을 앞두고 출전을 앞두고 있는 이 왕과 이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은 지금 의지하고 피신하고 수많은 그런 방법을 지금 말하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그러면서 어떠한 환난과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것을 통과하리라.
설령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이 죽음을 통과해서 우리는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어요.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의 사람이 된 그 순간 우리는 덤으로 사는 인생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덤으로 사는 인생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초대교회 때부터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음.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전쟁의 출전 앞에 이제 백성들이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는 우리 모든 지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